다음 질문입니다. 벌써 정문헌 구청장님께 취임하신 지 약 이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미리 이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임기 동안 훌륭한 치적을 남기셔서 종로 구정사에 길이 남는 분이 되시도록 구청장님께 몇 가지 질문과 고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청장님을 답변석으로 모시겠습니다. 벌써 구청장님께서 이 년 취임하신 지 이 년이 다 돼가고 있죠?
예.
예, 그런데 어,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취임 이 년 동안 우리 집행부와 의회가 좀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예, 약간 어, 집행부 구청장님 쪽에서 우리 의회를 조금 경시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는데 우리 청장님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기울어진 운동장. 저희가 같은 운동장에서 저는 지금 의원님 기울어진 운동장이란 말에 조금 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렇고, 예, 그러면, 예, 음, 음, 음,
기울어진 운동장이 운동장인데 기울어져서 좀 경시를 한다는 말이 같은 운동장에 있다는 거는 기능이 같은 게 같은 운동장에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예를 들어서 지금 국회가 그 민주당이 석이 많아서 국회 안에서 같은 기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운동장이 기울어졌다.
네.
우리 기후에서 운동장이 기울어졌다.
제,
선거할 때 여론이 같은 기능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얘기하는 기울어졌다는 거는, 예, 자, 답변을 좀 간단히 해주시고요.
아니, 답변 좀 드릴게요. 예. 그 같은 기능으로, 예, 가, 아니, 다 같은 기능으로 기울어졌다.
예. 제가 발언 안 하니까.
이것은 같은 운동장에 기능이 같은 것들이 들어갔을 때 한 운동장인데 지금 우리는 다른 운동장입니다. 기, 기억이, 기능이 좀 다릅니다. 근데 어쨌든 의원님이 느끼시기에 지금 한 운동장에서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운동장에 밀접하게 서로 주고받고 여기에 무게추가 있는 건데 하여튼 의원님 느끼시기에 우리가 한 운동장에 있는데 뭐 한 운동장에 있다.
예.
그걸 맞다고 치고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기울어졌다.
음, 음, 음.
이건 아마 지난 십이 년 동안 민주당이 집권하면서 기울어져 있던 게 정상으로 바로 오니까 의원님께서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종로구의회가, 아, 네, 예, 네, 네.
저는 의회를, 예, 의회를 존중을 하고요. 의회와의 관계에서 기울어진 거 없습니다. 아마 느끼시는 건 지난 십이 년 동안에 그렇게 해왔던 게 이게 정상으로 오니까 민주당 쪽으로 가던 게 정상으로 양쪽을 다 골고루 보기 시작하니까 아 이게 기울어졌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습니다.
음, 음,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질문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자, 청장님, 청장님께서 작년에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의회가 정상적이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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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구정 질문에도 답변을 못한다는 말씀도 하셨고, 저도 인정합니다.
예, 그랬습니다. 예.
어, 물론 그때는 의회가 정상적이지 않아서 그렇게 했지만, 이제 작년 십일월 어, 종로구의회는 라도균 의장을 선출하면서 의장을 중심으로 해서 열한 명 모두가 의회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시죠?
예.
예. 근데 자, 우리 의회와 집행부는, 제가 같은 운동장이라고 했던 건 의회와 집행부는 달리는 마차가 있으면 두 수레바퀴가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야 국민을 위한, 어? 국민을 위한 또 우리 종로구의 발전을 위해서 잘 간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어, 그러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의원님. 예.
그럼에도, 어, 우리 구청장님 생각에 대해서 한번, 어, 절대 의회를 경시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셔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올 일월 우리 지금 저 집행부에서 어, 뭐 위원회 우리 저 지금 저 화면에 보시면 제가 참여한 위원회입니다. 저희 의원 열 분들의 의장을 빼고 열 분들의 의원은 약 열 개에서 열 몇 개 정도의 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올 일월에 어, 집행부에서 우리 의회로 공문이 하나 왔습니다. 도시계획위원회 한 분을 추천해달라는 공문이 왔었는데 그래서 우리 라도균 의장께서 어, 본 의원을 추천을 했습니다. 본 의원을 추천해서 그 서류가 이미 집행부로 송달이 됐고, 그래서 지금 의회에서는 저기 보면 앞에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재호는 도시계획위원회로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구청에서는 도시계획위원회가 몇 번 열렸어요.
아직 위촉이 안 됐습니다.
예, 열렸는데 저한테 연락이 안 와서 못 아직도 왜 그게 과연 여지껏 이 저 삼십여 년이 넘게 의회와 집행부가 있었는데 의장이 이런 위원회를 추천했을 때 구청장님의 결재가 안 되는 경우가 제가 그것 때문에 기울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예. 후보자로 돼 있다가 위촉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제가,
경시한다고 하고.
제가 의원님, 의원님 이게 제가 좀 외람되지만 그 말씀 좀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예. 네. 네.
그 다른 의원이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본 의원, 의원 당신 스스로가 자기의 인사 문제에 대해서 본회의에서 질의하는 게 맞는가, 맞는가에서 아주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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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굉장히 당혹스러운데 여하튼 의원님께서 뭐 개인 문제를 질의를 하시니까 본회의 석상에서 일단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내용 잘 아시다시피 의원님이 제 방을 방문하셔서 미래도시계획위원회에 참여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네, 도시계획위원회. 예, 예.
통상적으로 미래도시위원회는 그 한 명이 의원이 왔는데 저희가 요번에 보낸 건 좀 의원님들 참여를 늘려보자.
음.
아까 경지를 잡고, 아니 제발 제가 과정을, 아니요, 전에 한 명이었습니다.
아, 옛날에도 두 명 있었습니다. 예, 두 명이 있었어요. 아니요, 두 명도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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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있었던 적이 있었겠죠. 뭐 당연하죠. 근데 주로 한 명이었습니다.
음, 음.
통상적으로. 그래서 의원님들 참여를 늘려보자. 그래서 두 명으로 해서 의원님이 제 방에 오셔서 이거 하시고 싶다 그래서 제가 좋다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추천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꼬인 게 뭐 그러니까 의원님들이 열한 명 의원님들이 좀 정치력을 발휘하셔서 이렇게 좀 하시면 좋은데 아주 반대가 있으셔서 저희는 의원, 의회랑 관계를 맺을 때는 반대가 있으면 곤란해서 못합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의장님께서, 의장님께서 저희한테 공식 서류를 넣으셨습니다. 아시죠? 그 의장님이 그때 위원회에서 추천한다는 그, 그게 들어왔었죠.
무슨 소리를 했을까요?
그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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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죠.
그래서 제가 강력 반대가 있어서 의장님한테 통화로 이게 지금 의장님께서 추천을 하셨으니까 우리는 사실 뭐 위촉의 권한은 저한테 있지만 의회를 존중하는 입장에서 웬만하면 해야 되는데 지금 현 상태는 의회 내에 강정, 굉장히 반대하는 의원님이 계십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이게 좀 풀리기 전에는 곤란합니다. 그랬더니 아마 의장님이 그전 상황을 잘 모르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 끝내고 이걸 저희가 지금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원님들이 위원회에 들어오시는 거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대신에 조금 정치력을 발휘를 하셔서 열한 명밖에 안 계시는데 그 안에서 좀 협의를 해주시면, 합의를 이루어주시면 당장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원님들께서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이 문제 제기를 하고 반대하는 계신 분들이 계시다. 그럼 저희는 의회를 존중하는 입장에서 그것을 그냥 진행하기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구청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자, 구, 집행부에서 지금 저희들한테 위원회로 오는 게 백 개가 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백 개가 넘는데 어느 위원 한 사람이 어디 위원회에 들어간다고 해서 의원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의원들입니까? 의원이 한 사람입니까?
어, 의원 드립니다.
의원들이 반대를 했습니까?
예.
예, 제가 도시계획위원회를 팔 대 때부터 한 삼 년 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고-, 공부하고, 어, 도시계획 들어가서 처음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약 일 년 정도를 제가 공부했어요. 그리고 그 도시계획위원회가 다루는 안건이 제가 도시계획에 들어가겠다고 얘기도 했던 부분은 도시계획위에서 이, 저 진행하는 모든 부분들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평창동, 부암동 이쪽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전문가들은 많은 규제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달라고 하기 위해서 제가 저 삼 년 동안 역할을 했던 게 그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다시 도시계획에 들어가려고 했던 부분인데 제 건이 아니라 다른 어떤 다른 의원이라도 이렇게 됐다면 저는 일어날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다른 의원님이 말씀하시면 좀 덜 당혹스럽겠습니다.
예.
근데 이건 요 문제는 의원님 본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는 게 좋겠지, 이거 사실은 답변 드릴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지금 이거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당혹스럽습니다.
저는, 저는 구청장님하고도 제가 구청장님 방에서 얘기했던 거 하시니까 한 말씀 드리면 제가 분명히 구정 질의한다고 말씀드렸고 말-, 구정 질의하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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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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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진짜 개인 문제를 하실지 몰랐습니다.
예, 예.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사전에 얘기가 됐습니다. 예.
아니, 저한테 말씀을 주셨지만 하여튼 뭐 그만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예, 좀 당혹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개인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어도 의회에서 의장이 결재를 해서 간 부분을 집행부에서 구청장이 왜 결재를 안 하는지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저는 지적하는 거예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의정이랑은 커뮤니케이션이 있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의장님께 제가 전화를 걸어서 이게 지금 의장님 추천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원내에서 반대하는 의사, 의원들이 계셔서 우리가 못한다. 상황 알고 계시냐 그랬더니 잘 모르고 계시길래 이래서 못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알았다. 이렇게 그냥 정리가 된 상황입니다.
자, 원내에서 반대하는 의원들이 계시다 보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행정문화에 있으면 도시계획위원회에 있는 위원회뿐이 저희들은 못 들어갑니다. 행정문화에 있으면 안, 이해충돌이 있어서 안 들어가고 또 도시계획분들도 행정문화로 위원회로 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의원들이 반대를 했다고 하니까 참 동료 의원으로서, 어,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의원들이 서로 의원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이거에 대해서 구청장한테 안 된다 된다 이렇게 한다는 건 저는 잘못됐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다 두 번째 질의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 뭐 재위촉이나 이런 기-, 생각은 생각이 없습니까?
아, 저 의회에서, 의회에서 의원님께서 정치력을 발휘하셔서 다 합의해서 좋다고 말씀해 오시면 바로 하겠습니다.
예.
예.
열한 분을 다 받아야 합니까?
어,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저희.
어, 예, 알겠습니다. 네.
다 뭐 동의 뭐 의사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좋습니다.